혹시 백 년 넘게 살아온 생물 옆에 서 있는 느낌이 어떨지 궁금했던 적이 있나요? 갈라파고스 거북은 자연의 진정한 경이 중 하나로 백 년 이상을 살며 지구에서 가장 오래 사는 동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야생에서 이 거대한 고대 파충류를 마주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위험할까요? 만약 너무 가까워져서 불편한 상황이 생긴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갈라파고스 거북은 세계에서 가장 큰 거북종입니다. 어떤 개체는 무게가 구백 파운드에 달하고 길이는 오 피트를 넘기도 합니다. 이 온순한 거인들은 주로 갈라파고스 제도에 서식하며 이곳은 독특한 야생동물들과 찰스 다윈의 진화론에 영감을 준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들의 크기에도 불구하고 갈라파고스 거북은 초식 동물로 식물, 아이프, 풀만을 먹고 삽니다. 그러니 처음에는 인간에게 위협이 될 만한 동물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결론을 너무 서두르지는 마세요. 야생에서 갈라파고스 거북을 마주쳤을 때 여러분의 첫 본능은 그 거대한 크기와 고대적인 껍데기에 감탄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 동물들은 정말 매력적이니까요. 하지만 이들이 호랑이나 뱀처럼 공격적이거나 위험하지는 않더라도 여전히 야생동물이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행동을 이해하고 그들의 공간을 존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갈라파고스 거북은 날카로운 이빨, 독 또는 심각한 부상을 입힐 수 있는 발톱이 없습니다. 이 파충류들은 넓고 평평한 입을 가지고 있어 식물을 씹는 데 적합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공격성이 부족하더라도 그들은 엄청난 체중을 가지고 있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북이 발을 밟으면 그 무게만으로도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느리지만 의도적인 움직임 때문에 그들의 물리적 존재를 과소평가할 수 있습니다. 갈라파고스 거북으로 인한 부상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간단합니다. 거리를 유지하세요. 그들은 느리게 움직이지만 그 크기 때문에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그들의 서식지에서 거북을 마주치게 되면 최소 육 피트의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거리는 여러분의 안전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거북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도록 합니다. 겉모습은 느릿느릿해 보이지만 갈라파고스 거북은 필요할 때 놀라울 만큼 민첩할 수 있습니다. 만약 거북을 놀라게 하면 그들은 위험을 피하기 위해 거북 기준으로는 빠르게 움직이려고 할 것입니다. 이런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너무 가까이 서 있을 경우 사고를 초래할 수 있으며 거북이 도망가려고 하면서 여러분을 짓밟을 수 있습니다. 항상 이 동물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고 위협을 느끼지 않도록 하세요. 갈라파고스 거북과 함께 위험에 처하는 상황은 상상하기 어렵지만 만약 쉽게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에 갇힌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좁은 길에서 거북이 길을 막고 있거나 섬 탐험 중에 무리와 함께 너무 가까이 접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다행히도 갈라파고스 거북은 본래 대립적인 동물이 아닙니다. 이전 비디오에서 이야기한 다른 동물들과 달리 여러분을 적극적으로 추격하거나 공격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드물게 거북과 불편한 거리에 있다면 중요한 것은 차분함을 유지하고 거북을 놀라게 할 수 있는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피하는 것입니다. 갈라파고스 거북은 본능에 따라 움직이며 대부분의 행동은 신중하고 느긋합니다. 가장 좋은 전략은 가능한 경우 천천히 물러나는 것입니다. 만약 거북이 여러분 쪽으로 다가오고 있다면 아마도 먹이를 찾거나 단순한 호기심 때문일 수 있습니다. 즉시 피하지 말고 느린 속도로 거북의 경로를 피하면서 천천히 물러나세요. 거북을 놀라게 하려고 소리치거나 팔을 흔드는 것은 동물에게 스트레스를 주어 예측할 수 없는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피할 길이 없다면, 예를 들어 양쪽이 울창한 식물이나 다른 장애물로 막혀 있다면 그냥 가만히 서서 거북이 지나가도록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 동물들은 속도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러분을 지나쳐 갈 것입니다. 차분함과 인내심을 유지하는 것이 가까운 만남에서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이 느릿느릿한 거인을 만졌을 때 그 유혹이 클 수 있지만 이는 여러분과 거북 모두에게 해로울 수 있습니다. 갈라파고스 거북은 매우 취약한 생태계의 일부이며 그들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 보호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들의 자연 서식지에서 거북을 만지거나 방해하는 것은 불법인 경우가 많습니다. 법적 결과 외에도 거북을 만지는 것은 그들에게 심각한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이 동물들은 느린 삶의 속도에 익숙하며 갑작스러운 인간의 상호작용은 그들의 정상적인 행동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또한 질병에 더 취약하게 만들거나 번식 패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드물게 겁먹은 거북은 쉿소리를 내며 껍데기 안으로 몸을 숨길 수 있습니다. 이는 공격의 신호가 아니라 방어 행위입니다. 하지만 당황한 거북이 갑작스레 움직일 수 있으며 그 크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 있으면 의도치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갈라파고스 거북에 의해 부상을 당할 확률은 낮지만 사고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거북에게 발을 밟히거나 넘어졌다면 즉시 부상을 확인하세요. 멍이나 염좌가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결과이지만 거북의 무게로 인해 더 심각한 손상이 발생했다면, 예를 들어 뼈가 부러졌다면 최대한 빨리 의료 도움을 받으세요. 거북이 서식하는 많은 섬은 외딴 지역이기 때문에 의료 도움을 쉽게 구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피하는 것이 항상 좋은 생각입니다. 만약 조직된 투어나 그룹과 함께 있다면 즉시 가이드에게 알려야 합니다. 그들은 이런 상황을 처리한 경험이 있을 가능성이 크며 적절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당황하는 것은 여러분과 도움을 주려는 사람 모두에게 상황을 더 어렵게 만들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갈라파고스 거북은 놀라운 생물입니다. 고대적이고 온순하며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존재죠. 포식자가 아니며 인간에게 본질적으로 위협을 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모든 대형 동물들처럼 존중이 필요합니다. 안전한 거리를 유지하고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피하며 그들의 자연 서식지를 존중함으로써 갈라파고스 거북과의 만남이 안전하고 기억에 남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파충류 중 하나와의 가까운 만남을 어떻게 처리할지 알게 되었으니 다음에는 번개같이 빠른 공격과 강력한 펀치를 자랑하는 다른 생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는 동물 왕국에서 가장 강력한 펀치를 날리는 동물 중 하나인 만티스 쉬림프를 마주쳤을 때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지 탐구할 것입니다. 이 영상은 놓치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갈라파고스 거북과 마주쳤을 때 알아야 할 필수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만티스 쉬림프의 놀라운 능력을 다룬 다음 에피소드도 꼭 시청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말고 또 다른 야생동물과의 만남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